자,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근육을 끝장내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저번에 부족했던 로벅 채워왔습니다. 무제한 에너지에 오케이 구매하면서 오케이 에너지 무제한으로 채워주고 판매, 그 다음에 클릭 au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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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면서 오케이. 아, 환생은 좀 해오고 그랬나? <laughs> 너무 아무것도 안 해왔나? <laughs> 자, 약간 조금 후회가 되는데 어쨌든지 J, Z, W. 오케이, J, Z, W. 일단은 환생 멈춰봐. 환생 멈추고 D, O, T, R, E 어디 보자. Q, I, S, E, O, C, N, V, V, I, G. 가자. C, E, T, R, V. 간다 간다 간다. J, 잠깐 Q, T, U. 응, 그냥 환생할까? <laughs> S, P, Z, J, W, I, J, J, Z, W 언제야? C, J, X. 응, 펫 뽑을까 그냥? 어디 보자. 일단은 펫 좀 뽑을게요. 펫 뽑고, 오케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다음 마지막 일곱 번째 펫 뽑으면서 오케이. 그만 뽑아. 어디 봅시다. 일단 펫에서 얘네들이 껴야 돼. 잠깐만, uncommon은 지우고 sell common 모르겠다. Common, uncommon까지. 야, 그러면 잠깐 이거 지워주고, 지우는 거 어디 있어? 하나만 지우는 거. 판매, 판매, 판매. 일단 낀 것들 뭐야? 안 낀 것도 판매되는 것 같은데? 판매. 뭐가 판매되는 거야? 판매. 어? 자동으로 껴지는구나. 3.5, 2.2, 3.5, 2, 2, 2, 3.5, 3.5, 3. 잠깐만, 2. 어디 보자. 이거 팔아야 돼. 팔아. 팔아. 오케이. 2, 2, 2, 2.2, 2.2, 2.2. 아, 헷갈려. 일단 다 팔아 그냥. 다 팔아. 다시 뽑자. 오케이. 구매. 하나. <laughs> 다시 구매합니다. 내가 뽑았던 펫이 기억이 안 나갖고 다시 구매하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7, 오케이. 된 것 같아. 펫 꼈나? 다 끼자, 이제. 끼워주고, 껴주고, 껴주고, <laughs> 껴주고. 오케이, 이제 새 펫들이지? 맞는 거지, 이제? 7마리, 오케이. 잠깐, 뭐야, 안 껴진 것 같아. 2마리 왜 안 껴져? 껴져. 껴. 껴. 됐다, 7마리. 일단은 된 것 같은데, 넘어갔을 것 같은데? 안 넘어가지네? 아직도 안 됐다고? Really? YZQ. YZQ로도 안 돼? 안 되네요. 일단은 환생 갑시다. 환생해야지 뭐. 환생하고, 환생할 때마다, 야, 이제 조금 제한이 걸리나 본데? 환생. 환생을 안 하고 돈만 모으고 했더니, 이게 뭐지? 슈퍼 환생인가? 레벨 100에, 뭐, 1레벨 36에서 1레벨로 돌아간다. 뭐, 요런 식으로 있네요. 곱하기 2배, 2배 환생하나 본데, 그 다음부턴? 환생 수치가 판매. 그래서 지금 뭐야? 지금 몇이야? 40. 일단 한 50까지 올려봐야겠다. 야, 잠깐 여기서부터 좀 그게 안 되네. 안 넘어가지네. 쉽게 쉽게 넘어갈 줄 알았더니 여기서부터 잘 안 넘어가네. 이거 무제한인데도. 어허라. 뭐야, 이거 올라가잖아. 잠깐만. 판매 멈춰봐. 기회를 노려볼까? <laughs> QUI SE OC C TRV SPZ CJX Q XQR. 저기 뭐였지? J? JZW? KV JZW다. 오! JZW야 이제. 이거 다음이 JZW인가 본데? 오호라, 이제 넘어갈 수 있겠다. KVZ JZW 드디어 됐습니다. 근데 이게 100이 돼야 돼? 훈련이다. 15. 뭐야, JZW에서 왜 자꾸 이래? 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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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198 됐으니까 이제 넘어가자. 왜 안 넘어가죠? JZW 맞잖아. 뭐야, 왜 2가 부족해? QZ X 뭐지? JSW 넘어간 건가? 됐다. 와, 새로운 존. 다음은 레벨이 이거 뭐야? 1, 2 1, 4, 5로 돼 있는데? 이거 뭐 수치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 스토어, 코인. 어? 저거 수치를 어떻게 알지? 이거 뭐 가늠이 안 돼요, 일단. 고장난 것 같은데? 지역은 하나, 둘. 뭐 여기는 안 열린 것 같아. 검은색인데? 어디 봅시다. 일단은 펫 한번 뽑아봅시다. 구매. 구매 되니까는 일단은 어디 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뽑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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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지마. 펫 지워버려. 잠깐만. 그냥 주기 아까운데 뭔가? Uncommon. Sell. Sell. 오케이, 됐다. 뽑아주면은 오케이. 3개, 4개, 5개, 6개, 7개. 오케이, 일단 뽑아줬고, 펫에서 일단은 처음에 잘 나왔나 본데? 이거 뭐야? 14, 13. 뭐지? 이 선물 같은 펫들은? 구매. 아, 구매가 아니지. 장착, 장착, 장착. 아니, 저기요. 장착, 장착. 오케이. 장착하면서 보면은 일단은 ZKL. 어디 보자. 넘어갈 수 있나 한번 쳐볼게요. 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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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자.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려고. 1, 2, 145 이거 어떻게 알아? 환생. 아니, 환생이 문제가 아니야. 코인. 나왔다. 4.262 10, 10, 104. 4.262. 1, 2 어쩌고 떠야 돼. 1.2가 아니고, 잠깐만요. 여기 2가 앞자리 올라가나 볼게요. 2가 소수점 두 번째 자리로 올라가나 봐야 돼. 10 됐을 때 7, 8, 9, 10. 어라? 뭐지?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못 넘어가요, 지금. 오케이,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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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일단 뚫는 게 목표야, 뚫는 게. 가자. 잘하면 될 수도 있어. 조금 희망이 보였어. 잠깐만, 여기서 보면 되지. 스토어, 코인. 왜 올라갈 생각을 안 하지?
5점, 6점, 7점. 이게 왜 안 올라가지? 8점, 9점. 살짝 바뀌었는데? 야, 근데 이거 숫자가 도저히 모르겠는데 왜 6, 2, 5, 1, 4, 1 뭐지? <laughs> 왜 여기가 제일 높지? 도대체 이 계산법이 뭐야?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 거야? 2점, 9점 뭐야? 막 바뀌어 계속. 일단 한번 쳐볼게요. 열려라! 이게 소수점이 아닌데? 잠깐만, 여기서 1K 이거 뭐야? 바이맥스 레벨, 바이맥스, 바이맥스 306레벨, 이거는 320레벨. 4점 95가 되면 이거 구매하겠지? 구매하면은 요거 그대로인데 이건 왜 안 샀냐 여태까지? 일단 훈련, 훈련. 야, 이제 뚫려야 되는 거 아니야? 뚫어보자. 안 뚫려. 무적이야. 잠깐만, 이따 구매하는 거 멈춰볼게요. 멈춰보고 10 넘어가면 어떻게 되나 보자. 6점, 7점, 8점, 9점, 10. 다시 1로 바뀌네? 1, 2, 1, 4, 5. 이 퀴즈의 답이 뭐지? <laughs> 제가 한 번 더 쳐볼게요. 될 수도 있으니까 쳐봐. 아, 모르겠다. 일단은 다시 환생합시다. 답답하니까 환생하고 판매. 오케이, 훈련. 훈련 DO 단위 막 오르고 있어. 판매. 어디 보자. 지금 환생이 45, 46. 그 다음 47. 판매. 자, 어쨌든지 아무래도 뭐 이게 수정되지 않는 이상은 정확히 뭔지도 모르겠고, 뭔데 이렇게 돌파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디 보자. 뭐 펫 합성 기능은 안 보이고, 합성 기능은 없는 것 같고, 판매. 뭐야, 진화 있네? 오, 잠깐 진화에서 도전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망성이 생겼어. 오케이. 일단 환생 멈춰.
어? 모아야 돼, 모아야 돼. 자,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 돈 모아. TRE, SE, OC, MV, C, TRV 되나? SPZ? 구매? 구매 안 되네요. CJX네? CJX 돼야지 구매가 되니까는, 오케이, 훈련. KVZ, JW, JZW. 요 전 단계가 J였지? QZX 될 것 같은데? 오호라, 펫이 조합을 해가지고 해야겠다. 일단 장착해. 됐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제 새로운 단인데 구매. 오토. 여기서 오토로 훈련도 하면서 뽑아주고. 둘, 셋. 막 뽑아. 그냥 막 뽑아서 합성시켜버리자. 나오는 김에 좋은 것 좀, very rare 좀, 제발 좀. Very rare 나왔다. 오, 또 뽑아주고. 한번 가방 꽉 채워가지고 합성해 봅시다. 그러면은 뭔가 넘어갈 수도 있을 수도 있어. 자, 오케이. 잠깐 멈춰봐. 펫 일단 합성하고 38배 껴주고, 껴주고. 그렇지. 38 뭐야 이거. 15. 이거부터 껴야겠다. 아이, 왜 자꾸 안 껴져? 오케이, 껴주고, 껴주고. 된 것 같은데? 6명, 7명. 오케이, 됐다. 자, 일단 한번 쳐볼게요. 확실히 잘 오르긴 하네, 아까보다. 아직 안 되네. 한 번 더 펫 뽑기. Yes. 훈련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과연? 근데 <laughs> 저거 숫자 진짜 어떻게 하냐, 잠깐만. 근데 단위가 이제는 한번 들 때마다 그냥 요 돈이 4.2 막 이렇게 올라갑니다. 단위를 알 수가 없으니까는 불문이야, 불문. 알 수가 없어. 일단은 뽑아, 뽑아, 뽑고 봐. 일단 부스트 없나? 부스트까지 지르면은 금방 될 것 같은데? 과연? 가자, 가자. 나와라 very. Void. Very 나오면 멈출게요. Very, very.
베리? 아, 베리 나왔네요. 베리 나왔고, 어쨌든지 뭐 합성해봅시다. 합성하니까는 13, 14, 15, 28. 일단은 좋은 거 순으로 위에 있네요. 44, 44. 다시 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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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주고. 오케이, 7마리 꼈으니까는, 자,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봅시다. 아, 이번에는 될까 안 될까? 뭐 아이스가 없으니까는 좋은 구가 안 되네요. 정확하게 요거 뭐 수정될 때까지는 <laughs> 뭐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환생을 하든지 계속 환생 판매. 여기 보니까 뭐 슈퍼 환생 같은 거 있는데 요것도 해야지 훨씬 더 빠를 수 있을 것 같다. 판매. 요거야 뭐 오토 마우스 좀 해놓으면은 금방금방 될 것 같아요. 뭐 한 시간 안에. 자, 어쨌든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도록 하면서 여러분들, 다음번에 좀 키워서 오든지 해가지고 저기 뚫리 <laughs> 아니면은 게임이 좀 수정이 되든지 정확히 수치를 알 수 있게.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마무리하면서 뾰로통 뿅.